복이 있는 제자의 기준.
복이 있는 제자의 기준.
아멘. 복이 있는 제자의 기준. 오늘 내용은 예수님이 12 제자를 세우시는 장면과 그 제자들을 향하여서 복이 있는 제자의 기준은 뭔가에 대하여서 말씀하시는 내용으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특별히 12절 말씀은 기도하러 산으로 가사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했다. 우리로 말하면 철야 기도하신 거죠. 예수님이 밤새도록 기도하신 까닭은 예수님이 그의 제자들을 세우시기 위함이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도 하나님이시지만 친히 육체를 이 땅에 입고 오신 인자라고 그랬죠. 이 땅에 육체를 입고 오신 또 인간이시기 때문에 철저하게 아버지의 뜻을 이루시기 위하여서 기도하신 이후에 제자들을 세우셨다. 우리 교회 공동체도 마찬가지죠. 어떤 직분을 세우고 어떤 제자를 임명하고 이런 모든 과정 속에 우리가 빠뜨리지 말아야 될 것은 결국 제자를 세움에 있어서 기도하고 성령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신가 이것을 구하는 것이죠. 이 아침에 저나 여러분들이 깨어서 우리가 단잠을 줄여서 주님 앞에 나오고 말씀을 듣는 까닭도 일종의 그런 것 아니겠어요? 하나님께서 무엇을 기뻐하시며 우리가 그 뜻을 어떻게 하면 이루어 드릴 것인가에 대한 거룩한 고민을 따라서 이 아침에 나온 줄 믿습니다. 자, 예수님이 기도하신 이후에 12명의 제자들을 이렇게 세우셨습니다. 12명의 이름들이 베드로, 그 다음에 야고보, 안드레, 요한, 빌립, 바돌로매, 마태, 도마, 알패오 아들 야고보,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 예수 파는 자가 될 가룟 유다. 자, 이들은 하나같이 어떤 분야 분야에 있어서 어떤 막 특별한 전문가라든가, 그렇다고 해서 특별히면 뒤처진다든가, 어찌 보면 평범한 사람들이다라고 말할 수가 있죠. 그러나 평범한 사람들이었지만 그들이 자기들이 맡겨진 그 일들을 또 성실하게 충실하게 이뤄내는 가운데 부름을 받은 자들이었더라. 베드로, 요한, 야고보 같은 경우는 결국 어부로서 그 충실하게 물고기를 밤새도록 잡는 그런 역할을 감당하는 자 가운데서 부름을 받았고, 레위 마태 같은 경우는 어때요? 세관에 앉아서 비록 자기 동족들에게는 미움을 받는 그런 자였지만 또 맡겨진 일을 또 충실히 하는 가운데 제자로 부름받은 사람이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 제자들은 결국 예수님을 팔아먹은 가룟 유다도 있었지만, 그러나 이들은 모두가 다 마지막 또 성령 충만함을 받은 이후에는 전부 다 순교의 길을 걸었던 사람들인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그들과 함께 내려오사, 평지에 서시니 그의 제자의 많은 무리와 예수의 말씀도 듣고 병고침을 받으려고 유대 사방과 예루살렘과 두로와 시돈의 해안으로부터 온 많은 백성도 있더라. 그러니 예수님의 소문이 얼마만큼이나 퍼져나갔는가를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널리 퍼지지 않았더라면 굳이 예수님께 나오지 않았겠죠. 그러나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멀리 멀리 퍼져서 그야말로 저 해변으로부터 예루살렘으로부터 이렇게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찾아 듣고 찾아 나온 많은 무리들이 있었다. 그러니까 이 무리들 가운데는 제자들도 있었고 수많은 백성들도 있었다. 그런데 이들은 어때요? 예수님의 말씀도 듣고 병고침도 받으려고 라고 중반절에 말씀하고 있죠. 말씀도 듣고, 이것은 예수님의 사역 가운데 가르치는 사역의 일부분이겠고, 두 번째는 어때요? 치료하시는 사역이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3대 사역을 가르치시고 치료하시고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고, 이 세 가지 사역이라고 그랬죠. 이 세 가지 사역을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그대로 위임해 주셨더라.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권세와 능력. 성령님이 임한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이미 예수님이 하신 이 세 가지 사역이 그대로 나타날 수가 있는데, 이건 저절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어제 저녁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더욱 힘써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사도 베드로 입술을 통해서 하셨던 말씀이죠. 자, 그렇게 해서 더러운 귀신에게 고난받는 자들도 고침받고 어떤 질병들이 있다 할지라도 병고침을 받고, 이런 어찌 보면은 자기의 유익함들을 다 얻기 위하여서 주님을 찾아 나왔다. 그러나 제자로 부름받은 사람들은 자신의 유익을 위하여서 살아가는 자들이라기보다는 결국 주와 복음을 위해서 살아가는 자들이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0절부터 26절까지는 네 가지의 복과 네 가지의 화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마태복음에 있어서 5장부터 7장까지를 산상수훈이다 라고 얘기하는데, 오늘 본문은 평지설교라는 그런 부제가 붙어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제자들과 더불어서 17절에 그렇죠. 예수께서 그들과 함께 내려오사 평지에 서시니, 그래서 평지설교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네 가지의 복은 20절부터 23절 사이에 나타나 있죠. 그건 뭡니까? 이르시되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 것이다. 지금 굶주리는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배부를 것이다. 우는 자는 복이 있나니 웃을 것이고 너희가 그야말로 미워하고 악하고 욕하고 너희 이름이 악하다며 버릴 때는 너에게 복이 있다. 이 네 가지 복. 이것은 세상적인 가치로 본다 그러면 전혀 복이 있다라고 볼 수 없는 내용 아니겠어요? 세상의 가치로 보십시다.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찢어지게 가난해. 그런 사람을 보고 야, 당신 복 있네요. 이렇게 우리가 말할 수가 없죠. 지금 몇 끼 굶었어. 그런 사람을 보고 야, 당신 복 있는 사람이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까? 울고 있어. 괴로운 일 때문에 울고 있는 사람을 향해서 오, 당신 복 있는 사람이네요. 만약 이런다 그러면 그 사람 빰 맞을 겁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들 24절부터 26절에 있는 부유한 사람, 이런 사람들을 보고는 우리가 뭐라고 얘기해요? 복 받으셨나 봐요. 아마 이렇게 말하지 않겠어요? 지금 배가 불러가지고 막 배꼽이 쏙 들어가도록 배가 부른 사람을 향해서 야, 당신 무슨 복을 타고났길래 이렇게 잘 먹고 잘 살아요? 아마 이렇게 부러움의 소리로 칭찬할 수 있을 것입니다. 뭐 그렇게 좋은 일이 많은데 엄마 복 받았나 봐. 아, 글쎄 있어. 그런데 성경은 이런 사람들을 복 있는 사람이라 그러지 아니하고 화가 있도다, 화 있을진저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 세상의 가치와 우리 주님이 보실 때의 가치는 전혀 다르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결국 복 있는 제자들의 기준이 결국 뭐냐라는 거죠. 물론 복이라는 것을 정의할 때 복은 생명에 대한 권리다라고 여러분들에게 늘 말씀드렸죠. 생명에 대한 권리가 있는 겁니다. 생명에 대한 권리, 얻을 권리, 빼앗기지 않을 권리, 누릴 권리, 줘버릴 권리. 그런데 여러분, 생명의 주인이 누굽니까? 생명의 주인은 하나님이시죠. 생명의 주인은 예수님이시죠. 그렇다면 복이라는 것은 생명에 대한 권리 가운데 그 생명이 어디에서 오는가를 깨닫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생명은 결국 하나님으로부터 온다, 예수님으로부터 온다라는 것을 알아야만이 그 복을 누릴 수가 있겠죠. 그러면 그 복의 근본되는 것이 뭐냐? 그것은 하나님과의 얼마나 친밀한 관계를 누리고 있는가에 대한 부분이죠. 즉 복이라는 것은 하나님과의 어떤 친밀한 관계성을 유지하는 자라야만이 이 사람이 복이 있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러면 네 가지 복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을 때에 여러분, 가난한 자, 이것은 마태복음 5장 3절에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라는 말씀과 일맥상통한 내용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심령이 가난하다. 심령이 가난하다는 얘기 뭡니까? 무엇인가 갈급해 한다라는 얘기죠.
무엇인가 갈급한데 그 갈급을 채워줄 수 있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예수님이심을 믿는 자들에게 주님은 그 심령의 가난함을 채워주심으로 말미암아서 천국을 누릴 수가 있다. 사도 바울은 로마 교회를 통하여서 로마서를 통해 그렇게 말씀하시죠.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먹는 것 마시는 것은 뭡니까? 24절부터 26절에 있는 부요함, 배부름, 그 다음에 웃음, 이런 내용들 아니겠어요? 근데 하나님의 나라는 이처럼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래요. 오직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심령이 가난한 자, 마음이 가난한 자, 여기서는 마음이라고 표현하고 있지 않지만 여기서 마태복음에 의하면 심령이 가난한 자를 의미하고 있죠. 가난한 자들은 복이 있나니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의 것임이라. 여러분, 심령이 가난함, 나는 주님이 정말 필요합니다. 주님을 갈급합니다 라고 주님을 갈망하는 자. 나라라는 것은 국민 영토 주권, 즉 통치권이 미치는 영역을 보통 나라라고 표현하고 있지 않겠어요? 그렇다면 천국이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 것이다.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안에 임하기 위해서는 어때요? 내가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있나? 그렇지 않는가를 우리가 따져보면 되겠죠. 하나님의 통치를 받음으로 나에게 진정한 평안과 기쁨이 있는가라는 것을 보면 되죠. 그 기쁨이라는 것은 조건적인 기쁨이 아니죠. 이러이러하기 때문에 기쁨, 저러저러하기 때문에 기쁨? 아니요. 그런 기쁨 말고 마치 하박국 선지자를 통해서 내가 무화과나무 이파리가 없고 열매가 없고 포도나무 소출이 없고 우리의 양떼가 없고, 이건 전혀 기뻐할 일이 아니잖아요. 논밭에 식물이 없다 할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며 즐거워할 수 있다. 이게 진정한 복 있는 상태의 모습인데요. 어떻게 이게 가능할까요? 그것은 다른 게 아니라 관계성 속에서 이루어지는 일이다라는 얘기입니다. 관계성 속에서. 여러분, 시편 131편을 얘기했죠? 다윗의 시편인데 다윗이 고요하기를 자기 엄마 품에서 젖을 먹고 젖된 아이가 그 배가 불러서 이제 고요하게 엄마 품 안에서 새근새근 잠을 자는 그 모습, 이게 진정한 복의 모습 아니겠어요? 이런 것처럼 우리는 어때요? 하나님과의 관계성 속에서, 하나님의 친밀한 관계성 속에서 진정한 복을 이룰 수가 있다. 복을 누릴 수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생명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기 때문이다라는 얘기죠.
우리가 흔히 우물을 이야기할 때 우물, 여러분 그야말로 생수가 우러나는 물이 있고 고인물이 있죠. 고인물. 우물에는 여름에 비가 많이 오면 물이 막 스며들어가지고 그저 고인물이 있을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 고인물은 진정한 우물물이 아니죠. 그 고인물을 다 파내면 저 밑에서 퐁퐁퐁퐁퐁 솟아난 샘물이래야 진정한 우물물이 될 수가 있더라. 여기서 네 가지 화했을진저라고 말하는 것은 일종의 고인물을 퍼먹고 기뻐하는 자들의 모습일 수가 있겠고요. 네 가지의 복을 선포하고 있을 때에 이 복이라는 것은 하나님과의 진정한 관계성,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기 위한 전제 조건들이 되는 겁니다. 주린 자. 그러니까 어때요? 배부름을 줄이고 있기 때문에 뭔가 배고픔을 채우고자 하는 그런 갈망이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그 갈망은 시편 42편에 있는 것처럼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사슴이 시내문을 찾아 갈급함 같이 내 영혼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그만큼 주님을 갈망하고 갈망하고 갈망하는 이 상태가 결국 어때요? 주님을 더욱더 가까이 나갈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됐어. 나는 굳이 그런 거 필요 없어. 야, 우리 같이 한번 예수 한번 믿어보자. 우리 같이 한번 신앙생활 해보자. 아, 이대로는 안 됐어. 자네는 잘 믿게나. 왜요? 부족함이 없거든요. 세상적으로 부족함이 없어. 그러니 주님이 필요하지 않는 겁니다. 그러나 뭔가 세상적으로 아쉬움이 있고 이럴 때에 어때요? 뭔가 의지하고 싶고 그게 그 자체가 오히려 더 복이 된다는 사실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죠. 왜? 그것 때문에도 주님을 의지할 수가 있거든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지금 주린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배부름을 얻을 것이며 지금 우는 자는 복이 있나니 애통한 거죠. 그러니 어때요? 주님이 위로를 주실 것이고 받을 것이요. 너희가 웃을 것임이니라. 인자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너희를 미워하며 욕하고 너희 이름을 악하다 하며 버릴 때는 너희에게 복이 있다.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신앙생활을 하는 것 때문에 우리가 굳이 들어먹지 않아도 될 그런 악한 소리를 들을 때가 간혹 있을 수가 있다라는 얘기죠. 그럴 때는 어때? 너희에게 복이 있다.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 이 땅에서 인생은 너희 생명이 뭐냐? 잠깐 보이다가 없어질 안개와 같다. 야고보 사도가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먼 날에 가서 큰 이익을 보고 내가 잘 먹고 잘 살아야지 라고 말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야고보 사도가 이 어리석은 사람아, 너희 생명이 뭔지 아냐? 너희 생명은 아침에 보이다가 금방 사라질 안개와 같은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뭐가 잘못이겠습니까마는, 그러나 잘 먹고 잘 사는 그 과정 속에서 더욱더 그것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모하는 그런 모습의 변화가 된다 그러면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축복이겠지만, 인간의 본성 자체는 그렇게 되어지지 않았어요. 인간의 죄성이라는 것은 배부르고 등 따스면 하나님을 가까이 하기보다는 오히려 자기 뜻대로 자기 생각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강하지, 굳이 굳이 예배당에 나가서 예배드리고 굳이 예배당에 나가서 기도하고 굳이 귀찮게 뭐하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주저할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러나 너희 부유한 자, 배부른 자, 지금 웃는 자, 너희 칭찬받는 자, 이런 모습들에 대해서는 굳이 왜요? 주님이 필요 없잖아요. 그래서 결국 진정한 복이라는 것은 뭐냐? 결국 주님 안에서 주님과 함께 주님을 통하여서 주님과 더욱 친밀한 관계성 속에서 이루어지는 생명의 교통을 이루는 자가 결국 진정한 복을 누리는 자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찬송가 438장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뭘로? 천국으로 화하도다. 그렇잖아요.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어떻게 천국으로 변화가 됩니까? 그잖아요. 궁궐이나 어디에나 초가삼간이나 어디나 우리 구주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그렇죠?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라고 고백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찬송가 가사처럼 전 여러분의 심령이 무엇으로 만족해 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주님이 주시는 그 생명으로 우리가 우리의 심령이 만족함을 누릴 때에 이 사람을 진정 복이 있는 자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나는 주님과 얼마나 친하냐 이거죠. 요즘 권세 있는 사람 앞에 가서 빌붙어서 어떻게 해서든지 좀 친해보려고 친해보려고, 이게 세상의 이치 아니겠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이치는 세상에 그야말로 도울 힘이 없는 방백과 힘이 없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아라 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처럼 오늘도 우리 생명의 주관자이신 주님을 얼마나 친근하게 여기며 동행하는가에 따라서 복이 있는 제자 요건이 달라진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오늘 20절부터 23절 사이에 네 가지의 복이 저와 여러분 심령 가운데 충만히 이루어져서 날마다 주님과 동행함으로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누리며 나누는 복된 인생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